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네 이웃을 사랑해야 한다. 그리고 네 원수는 미워해야 한다고 이르신 말씀을 너희는 들었다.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여라. 그리고 너희를 박해하는 자들을 위하여 기도하여라. 그래야 너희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자녀가 될 수 있다. 그분께서는 악인에게나 선인에게나 당신의 해가 떠오르게 하시고 의로운 이에게나 불의한 이에게나 비를 내려주신다. 사실 너희가 자기를 사랑하는 이들만 사랑한다면 무슨 상을 받겠느냐? 그것은 세리들도 하지 않느냐? 그리고 너희가 자기 형제들에게만 인사한다면 너희가 남보다 잘하는 것이 무엇이겠느냐? 그런 것은 다른 민족 사람들도 하지 않느냐? 그러므로 하늘의 너희 아버지께서 완전하신 것처럼 너희도 완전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예수님.
잠깐 비가 왔었던가요? 어, 바닥이 조금 얼룩, 비가 오긴 왔는데 바닥이 그냥 젖은 게 아니라 얼룩진 것처럼 돼 있던데, 그래서 그 짧은 시간에 비가 좀 내렸나 싶었는데, 하여튼 뭐 날은 또 꾸물꾸물하고 그런 또 연중 시기 오늘 화요일 미사입니다. 어, 몇 번, 두어 번 설명을 드렸던 것 같은데, 그 복음서는, 공관복음서는 마태오, 마르코, 루카가 있는데, 공관, 공통된 관점을 가지고 쓰였다. 그게 어떤 의미인지는 설명을 드렸고, 그런데 거기서 왜 성경이 그러면 비슷한 성경이 세 권씩이나 복음이 있어야 됩니까? 라고 한다면, 어, 그 복음서들이 제시하는 예수님의 모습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오늘 복음은 마태오 복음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을 여러분들이 묵상하실 때 어떤 복음이고 그걸 먼저 보신 다음에 두 번째로 보셔야 되는 것은 예수님께서 그 말씀을 누구에게 하고 계시는가, 그 부분도 봐야 되는데, 오늘은 마태오 복음이고 제자들에게 말씀을 하고 계시죠.
마태오복음은 어, 그 복음서에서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어떤 모습의 예수님을 소개하려고 하느냐라고 한다면 구약의 예언을 완성시키시는 그리스도의 모습을 보여주려고 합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에서 계속해서 예언되어 있는 그리스도, 메시아의 그 예언을 성취시켜 나가시는 어, 그리스도로서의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들에게 보여주려고 많이 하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마태오복음을 읽으시다 보면 그 예언된 바를 이루시려고 그렇게 하신 것이다 라는 그런 문구들이 많이 보이는 것도 마태복음의 특징이기도 하죠. 그러면서 마태오복음은 오늘 복음서, 아니, 오늘 복음 내용하고 같이 이제 예수님께서 모세의 율법을 다시 해석하는 부분이 있다고 그랬죠. 보통 이것을 어, 여러분들이 어디 가서 유식하게 보이려면 여섯 개의 대당 명제라고 뭐 보통 큰 유식해 보이는데, 그러니까 모세가 말한 여섯 개의 계명을 예수님께서 너희들은 이러 이렇게 들었다. 근데 나는 이렇게 말한다. 살인하지 말라라고 너희들은 들었다. 그런데 나는 이렇게 말한다. 형제들에게 바보 멍청이라고만 해도 너희들은 불구덩이에 떨어지게 될 것이다. 엊그제 복음도 그랬잖아요. 간음하지 말라라고 너희들은 들었다. 근데 난 이렇게 말한다. 여자를 어, 음흉하게 쳐다보기만 해도 너희들은 간음하는 것이다. 이렇게. 그러면서 이제 예수님, 어, 모세 구약의 계명을 예수님께서 다시 새롭게 이제 해석하시는 여섯, 여섯 개의 그 이야기가 쭉 나오고 있고, 그 중에 한 가지가 오늘 이 부분이죠. 이웃을 사랑해야 한다. 그러나 원수는 미워해야 한다고 이르신 말씀을 너희는 들었다. 하지만 나는 새로운 모세로서 율법을 새롭게 제정하는 사람으로서 나는 너희에게 이렇게 말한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계신 기본 틀은 그 구도 안에서 오늘 복음을 이해하시면 되겠죠. 근데 참 그 가혹하죠. 예수님의 여섯 개의 그 명제들을 보고 있으면 살 수가 없죠. 살 수가 없어요. 오늘 복음도 그렇습니다. 원수를 사랑하래요. 너희들을 박해하는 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래요. 깝깝하죠. 어떻게 원수를 사랑한답니까? 옆에 있는 사람도 사랑하기 힘들어 죽겠는데 원수까지 사랑하라고 하는 어마무시한 명령을 우리들에게 하고 계십니다. 왜 우리들은 그러면 원수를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 사랑해야 될까? 원수 있어요? 여러분들 원수 있어요? 네, 그죠? 특이한 경우, 정말 특별한 사건이나 그런 걸 떠나서는 대부분 우리들은 원수라고까지 할 사람은 없어요. 그죠? 물론 왼수는 있어요.
아, 저 뒷산에 호랑이는 뭐 하는지 몰라. 저 화산 안 잡아먹고 하는 그 왼수는 있죠. 근데 원수를 사랑하라라고 하는 것은 곰곰이 보고 있으면 그런 거예요. 원수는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사실 여러분들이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 여러분들이 미워하는 사람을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 옛날에 내 이웃이었어요. 그렇죠? 여러분들이 김태희 미워요? 아니면 장동건이 미워요? 만나도 못했는데 뭘 미운데요? 그죠? 똑같아요. 우리 원수들은 사실은 나하고 내가 만나고 가까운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옛날에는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면 여러분들이 미워하는 사람 원수하고 죽고 못 살 때가 있었지. 내 이웃이었어. 근데 그 사이가 틀어져 가지고 원수처럼 미워하게 돼서 이제 보기만 해도 성질나는 그런 사이가 된 거죠. 사기, 평일미사니까 길게 합시다. 사기를 보면 그 사마천의 사기를 보게 되면 장이 진여라는 이야기가 나와요. 장이라는 사람하고 진여라는 사람이 나오는데 두 사람이 형제는 아닌데 너무 친했어요. 그래서 십여 년을 같은 방에서 자고 같은 밥을 먹고 누가 보면 정말 형제보다도 더 끈끈한, 정말로 서로를 그렇게 좋아했던 그런 모습을 보였었죠. 그랬는데 이제 그 갑자기 이 두 사람이 틀어져 가지고 원수가 돼버렸어요. 그래가지고 각기 다른 나라의 재상으로 이제 일을 하면서 그 나라 일을 하는데 누가 가서 어떤 어려운 부탁을 하면 장인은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저 미운 진여의 목을 가져오면 내가 네 부탁을 들어주겠다. 진여는 또 뭐라 해요? 저 왼수 같은 장이의 목을 따오면 내가 네 부탁을 들어주겠다. 그래서 두 사람이 서로를 죽이지 못하는 것을 한으로 삼을 정도로 그렇게 사이가 갈라져 버렸어요. 그걸 이제 사마천이 뭐라고 이야기를 해놨냐면, 장이와 진여가 그렇게 서로 좋아하고 친했던 사이였다가 나중에는 서로를 죽이지 못하는 그런 원수 사이가 된 것은 단 한 번도 두 사람이 싸워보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이야기를 하거든요. 무슨 말이냐면 너무나 서로 간에 좋게만 보이려고 하고 어, 그냥 받아주기만 하다가 한 번 딱 삐끗 싸마니까 이 사람하고 돌이킬 수 없는 관계로 벌어지게 되었다라는 이야기도 하는데, 거기에서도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그거잖아요. 우리가 생각하는 원수라고 하는 것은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한때 내 이웃이었어요. 그럼 여러분들이 미워하는 그 원수 안에 누가 들어있다는 소리예요?
내 이웃이 들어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원수는 태어날 때부터 아예 나하고 원수가 아니었어요. 그래서 그 태어날 때부터 원수였던 사람을 사랑해라 그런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미워하는 그 원수를 곰곰이 보고 있으면 그 원수가 옛날에는 내가 좋아했던 이웃이었고 이웃과 원수가 사실은 같은 사람이다. 그러니까 그 원수를 원수로만 보지 말고 내 이웃이었구나라는 것도 같이 볼 수 있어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하느님께서는 선인이나 악인에게나 당신의 해가 떠오르게 하시고 의로운 이에게나 불의한 이에게나 비를 내려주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계시죠. 그러니까 결국은 악인이나 선인이나 같은 사람이고 의로운이나 불의한이나 같은 사람이다 라는 것을 우리들은 생각할 수 있어야 되겠다. 그래서 원수가 따로 있는 것은 아니다. 그러면서 두 번째로 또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부분은 뭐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은 미운데요. 음, 그렇게 생각을 하면 이 원수를 사랑하라 라고 하는 이 계명은 누구를 위해서 주신 걸까? 나를 위해서 주신 거예요. 그 원수를 위해서 준 게 아니라 나를 위해서 주신 거예요. 누구 살라고? 너 살라고. 여러분도 생각을 해봐요. 내가 누가 미워. 저 사람 보면 그 미움이란 거 재밌는 게 또 뭐냐면 평상시에는 아무 일 없이 살아요. 그래서 그 사람을 딱 보면 어때요? 미워요. 그죠? 미움은 항상 새롭게 시작해야 미워할 수 있어요. 뭐 미움이 된장처럼 있지는 않아요. 이렇게 잊고 살다가 저 사람을 딱 봤어. 그럼 미워해야 되겠죠. 그럼 쫙 밑바닥에서부터 있던 몇 년 전의 기억부터 끌어올려야 새롭게 미워할 수 있어요. 지금 이 사람이 나한테 미운 짓을 한 건 아니잖아. 옛날에 했잖아. 그런데 그걸 막 끌어올려가지고 죽었던 감정을 다시 되살려야만 새롭게 미워할 수 있어요. 근데 그렇게 누군가를 미워하는 데다가 그 많은 에너지를 처음 밑바닥에서부터 가라앉아 있던 그 부정적인 감정을 끌어올려가지고 미워하는 게 쉽겠어요? 어렵겠어요? 어려워요. 힘들어요. 그럼 내 에너지가 다 바닥나는 거야. 그러면 내가 누군가를 미워하기 위해서 그 많은 에너지를 써버리면 좋은 것을 봐도 기뻐요, 안 기뻐요? 기뻐할 여력이 없어요. 힘이 없어요. 나의 자신을 살라고 <clears throat> 원수를 사랑하라 라고 하신 거예요. 이런 그 미워하는 감정에 사로잡히게 되면 결국은 죽는 것은 나예요. 근데 또 억울한 게 뭔지 알아요? 이 사람은 알아요? 몰라요? <laughs> 몰라요. 내가 너, 이 사람을 미워하는 이 사람은 몰라. 그래서 이 사람은 잠도 잘 자고 밥도 잘 먹어요. 누가 잠을 못 자고 누가 밥을 못 먹어요? 그러니까 미워하다가 내가 밥을 못 먹어. 이 사람은 지가 저 사람이 나를 미워하는지 어떤지 몰라. 잠도 잘 자고 밥도 잘 먹고. 그럼 누가 병들어요? 나만 죽어요. 나만. 나만 병들어. 부처님의 제자 중에 제바달다라는 제자가 있었어요. 이 제자는 어, 부처님의 조카, 사촌이었어요. 사촌.
제일 처음부터 부처가 출가했을 때부터 따라다녔던 정말 왕족이었고 왕자였겠죠. 음, 제자였는데 그러다가 부처를, 그 사람도 똑같아요. 너무나 부처를 존경하고 사랑하고 스승으로서 열심히 했었어요. 그런데 한번 사이가 딱 틀어져 버렸어요. 그래가지고 뭐 이유는 뭐 제바달다가 어떤 의견을 냈는데 부처님이 그걸 거절했어요. 그래서 자기 의견을 들어주지 않았다라고 해서 그 다음부터 이 제바달다는 소원이 뭐예요? 부처를 죽이는 거예요. 그래서 부처를 암살하기 위해서 정말 코끼리한테 술을 먹여서 돌진시키기도 하고 독살을 시도하기도 하고 끊임없이 부처를 죽이려고 해요. 근데 이제 그런 위기를 다 벗어나고 부처는 사는데 나중에 이 제바달다가 산속에서 죽은 채 발견돼요. 근데 어떻게 발견됐냐면 열 손가락에 손톱은 이렇게 길었는데 열 손톱에다 다 독을 묻힌 상태로 굶어 죽었었어요. 왜 그랬겠어요? 손톱에다 독을 묻히고 부처를 긁어보려고. 그리고 산속에서 호시탐탐 부처가 혼자 있는 그 틈을 노리면서 밥은 누가 굶었어요? 지가 굶으면서 있다가 누가 굶어 죽었어요? 지가 굶어 죽었어. 그러니까 미워하는 감정은 결국은 누구를 죽여요? 나를 죽이는 거예요. 유다를 봐도 그렇잖아요. 유다도 예수님을 팔아넘겼어요. 근데 결국은 어떻게 죽어요? 음, 나무에 목매달고 결국은 자기 자신을 죽이는 거예요. 미워하는 감정은 예수님께서 원수를 사랑해라. 원수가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한때는 네가 그렇게 사랑하고 좋아했던 이웃이었다. 그 감정을 되살려서 그 미움으로부터 벗어나라. 그러면 누가 산다? 내가 산다. 그러기 때문에 원수를 사랑하라 라고 예수님께서는 이야기를 하고 계신 것이죠. 그러면서 세 번째로 우리가 또 생각해야 되는 것은 뭐냐면 예수님께서 원수를 사랑하라 라고 하시면서 전제되는 것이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용서하고 화해는 다른 거예요. 용서하고 화해는 같은 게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들은 화해를 해야만 용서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화해는 몇 명이 하는 거예요? 둘이 해야 돼. 네, 이 사람이 나한테 잘못을 했어요. 그러면 화해를 하려면 이 사람이 나한테 뭘 해야 돼요? 사과를 해야지. 잘못을 인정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럼 내가 그 사과를 받아들이고 악수를 하면 화해가 되지. 화해는 둘이 해야 돼요. 용서는 누구만 하면 돼요? 나만 하면 돼요. 이 사람이 사과를 하든 말든, 이 사람이 그 죄를 인정하든 말든, 용서는 누구만 하면 할 수 있어요? 나만, 내 마음만 돌리면 그 사람을 용서할 수 있어요. 예수님은 화해하라겠어요? 용서하라겠어요? 용서하라겠어요. 근데 우리들은 화해가 용서라고 생각을 해. 그래서 저 사람을 용서하지 못하는 이유가 뭐예요? 네가 사과를 안 해?
이, 이거 나한테 와서 빌어야지. 그렇게 잘못을 했으면. 그러면 내가 용서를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 미움을 끝내 가지고 있는 거잖아요. 예수님께서 원수를 사랑하라라고 했을 때 우리가 세 번째로 기억해야 될 것은 용서하고 화해는 다르다. 여러분들이 화해를 해야만 사랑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버리면 죽을 때까지 사랑을 못해요. 아까도 말했잖아요. 그 사람은 내가 자기를 미워하는지도 모른다니까. 자기가 뭘 잘못했는지도 몰라. 그런데 뭘 와서 나한테 사과를 하겠어요. 그럼 나는 평생 뭔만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사과하기만 기다리고 있는 거야. 그잖아. 그러다 누가 죽어요? 내가 죽어. 이 꼴 나하지 마라. 그래서 용서는 내 스스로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나 스스로 그 사람을 기도하라고 그러셨으니까 용서가 안 되면 기도를 하면서라도 용서를 하고 그 사람 안에 들어있던 이웃을 다시 되살려내고 그래서 그 사람을 용서할 수 있으면 누구 마음이 편해져요? 내 마음이 편해지고 누구 밥맛이 좋아져요? 내 밥맛이 좋아져요. 그런 거예요. 그래서 원수를 사랑하라 라고 했을 때 우리들은 부담스럽고 예수님 그거 어떻게 한대요? 저 사람 미워 죽겠는데 그렇게만 생각하지 말고 차근차근 생각을 해보면 이 계명은 결국은 누구를 살리려고 예수님이 주신 계명이다? 나를 살리려고 주신 계명이다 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보셔서 여러분 여러분 마음속에 원수는 없다 하더라도 어, 누군가가 미워하는 사람은 누구나 다 있을 것이고 그 미워하는 사람을 끝내 아직도 내가 버리지 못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오늘 복음과 제가 여러분에게 드렸던 그 말씀 그리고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그렇게 이렇게 힘든 말을 통해서라도 우리를 살리고자 하시는 예수님의 그 사랑을 묵상해 보시면서 그 부정적인 감정으로부터 조금씩 벗어나셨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멘.
아멘.